대체적으로 고추장이 잘 먹고 있는데 지금 요 애기가 다른 사람 못 잡고 있는데 혼자 많이 잡고 있습니다. 이게 뭐라고요? 라면 끓이는데 느느타임이 왔어요. 어떻게 해야 되지? 당신의 선택은? 오늘도 여전히 줄을 서긴 하는데 그래도 지난주보다는 많이 빠졌습니다 비응항 쪽에 처음 오신 분인데 바다 낚시도 많이 안 해보셨다고 합니다. 네, 고대로 들어가세요. 오, 하늘 멋지네, 오늘. 갑시다. 타세요. 먼저 타요. 안녕하세요 멀미하는 선장 차보입니다. 오늘은 구독자 이벤트로 쭈꾸미 낚시를 왔고요. 어제 당첨되신 세분 원래 세 분이어서 두분한 분이 당첨되셨는데 한 분이 못 가신다 그랬어요. 그래서 그한 분을 제가 차보이 카톡방을 운영하고 있는데 거기 멤버 중에 한 분을 긴급하게 모셨습니다. 요 쪽에 계신 분이 해트 해트다 해트님 그리고 느린하루님 그리고 여기는 제배해서몇번타신 박훈식님이십니다. 다 낚시 잘하실 것 같아요. 오늘 어려운 물때긴 한데 그래도 최선을 다해서 낚시를 해보고 오겠습니다. 여기 한번 화이팅 한번 하고 가시죠. 자, 다 같이 화이팅입니다. 화이팅! 화이팅! 이거 이름이 뭐였죠? h n 선크림이요. 선크림은 역시 h n 선크림. <laughs> 야, 발림이 좋아요. 오, 야, 장난 아니야. 아, 많단다, 많다. 어, 광고 모델 되게 좋은데? 예. 네. 오늘도 타지 않기 위해서 선크림을 잘 발라줍니다. 요새 협찬받아서 열심히 쓰고 있는 HN 선크림입니다. 도시어버에서 협찬 주신 모자랑 버프입니다. 한 개씩 받으세요. 홍진님도. 예. 받으시고. 오늘은 물때가 안 좋아서 마리수가 잘안 나와서 어, 다양한 애기랑 애자들을 테스트하기 좋은 환경입니다. 그래서 여러 가지를 갖고 왔거든요. 애기들을 원래 있던 거하고 뭐 요즈리도 있고 야마시타도 어딘가 있을 거예요. 독산 애기도 300원짜리에서부터 3,000원짜리까지 골고루 챙겨왔거든요. 네, 그리고 요거는뭐 쪼꼬미 애기라고 해서 요새 좀잘 나가길래 사봤어요. 가격이 이거 한 개당 4,000원인데, 뭐, 잘 잡힐지 모르겠지만, 일단 다양하게 얘기를 테스트 해보고, 결과가 어떤지 한번 나중에 알려드리겠습니다. 네, 첫 번째로 테스트 할 거는 LED 에자입니다. 네, 이번에는 어레에자에다가 케이스라고 써있는데, 거기에 고추장, 수박 고추장입니다. 어, 어, 어레에자에 탔어요. 자, 에자를 쓰니까 에자랑 애기랑 두개다 발이 걸렸어요. 제가 볼 때는 에자를 쓰면 유리한 게, 이렇게 후킹이 두 군데 있으니까, 조금 더 후킹 확률이 높아지는 것 같아요.

음, 나머지 사람들은 못 잡는데 요거 이 색깔, 고추장에 흰색 천으로 된거 요거에만 지금 타고 있습니다. 희한합니다 자연산 소라를 먹어. <laughs> 이쪽은 애들이 소라에 이렇게 숨어 있습니다. 신기하게. 나와 이 자식아. 전체적으로 고추장이 잘 먹고 있는데, 지금 요 얘기가 다른 사람 못 잡고 있는데, 혼자 많이 잡고 있습니다. 이게 뭐라고요? 박대류. 박대리 얘기요? 박대리 LED. LED 박대리 얘기입니다. 라면 끓이는데 느네 타임이 왔어요. 어떻게 해야 되지? 당신의 선택은 낚시를 해야 되나? 훈시는 네. 네. 먹고 해요. 네. 우리 어버 아니잖아요. 찾아왔다고? 말도 안 돼! 사이즈도 좋아 빠른 하루 <laughs> 오늘부터 아이디 느린하루에서 빠른하루로 하루 변경하기로 하셨어요 밥 먹어야 되는데 어했을까나 어유 어째 밥 먹어야 되는데 누나 타임이 와버렸어 가보진 한 마리 나왔는데, 사이즈 엄청 좋은 쭈꾸미 나이 샷 담아 주세요. 네, 이제 겁나 큽니다. 오, 이거는 무슨 문어인데 문어? 배들이 어, 너무 많아서 30분 넘게 기다리고 있습니다. 다들 지금 대기 중이에요. 네, 감사합니다. <laughs> 네, 네 명이서 나가서 약한500 마리 정도 잡은 것 같습니다. <laughs> 어, 네, 네, 요거 잠깐만, 요게 갑오징어죠? 네. 아, 아, 요거 한팩 갖고 가세요. 많이, 많이 네. 잡으셨네요. 네. 열심히 잡았습니다, 들리려고. 네.